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음경 확대 수술을 시행받은 환자분들 중에서 제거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제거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 음경 확대 수술을 받고 제거를 원하시는 걸까요? 어, 일단 저희는 재수술을 전문적으로 진료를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주로 다른 병원에서 음경확대 수술을 받고 부작용 때문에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음경확대 수술을 했는데 파트너가 아파한다든지 아니면 생각보다 너무 커져서 불편하다든지 이런 이유 때문에 어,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음경확대 수술도 뭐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에 따라서 제거 수술도 각각 달라지게 됩니다. 크게 보면 어, 진피를 이용한 음경확대 수술이 있겠고, 그 다음에 필러를 이용한 방법, 지방을 이용한 방법, 그 다음에 메가필과 같은 동종진피 분말을 이용한 방법에 따라서 각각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피를 이식을 해서 음경확대 수술을 하신 경우, 예를 들면 메가덤 아니면 서지맨드와 같은 진피를 이식한 음경확대 수술 후에 제거는 가능하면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빨리 할수록 제거가 쉽습니다. 대개 수술 직후 한 붓기가 좀 가라앉고 대개 사 주에서 팔 주 정도 지난 후부터 제거가 가능한데, 어, 진피는 이제 이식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생착이 되기 때문에, 생착이라는 게 결국 진피 내로 자기 조직들이 자라 들어와서 진피와 발기 해면체 사이에 유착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대개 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 넘어가면은 아무래도 이제 제거 수술은 좀 어려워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뭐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고요. 진피 제거가 뭐 일 년, 이 년 지나도 수술은 가능합니다. 대개의 경우 진피와 발기 해면체 사이의 공간을 충분히 확보를 하고 안전하게 제거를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두 번째, 지방을 이용한 어, 음경 확대와 메가필과 같은 동종 진피 분말 필러의 경우 제거 방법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시술은 비수술적 방법으로 시술을 했지만 제거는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절개를 하고 주입된 지방이나 어, 동종 진피 분말 필러들을 직접 다 눈으로 확인하고 하나하나 어, 외과적으로 절제를 해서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이나 동종진피 분말 필러가 너무 조직 깊이 들어가 있다든지 치골 쪽으로 너무 깊숙이 들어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제거가 좀 힘들어질 수가 있고, 또 지방이나 동종진피 분말 필러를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제거를 하려다 보면 정상적인 조직까지 제거가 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조금 남을 수는 있습니다. 어, 제거할 때 이제 지방이나 동종진피 분말 필러를 일부 조금 남긴다 하더라도 대개 이제 기능적으로나 해부학적으로나 어떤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반드시 제거를 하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해서 제거를 하시면 충분히 안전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해서 음경 확대를 하신 분들도 제거가 가능한데, 제거는 이 경우가 가장 쉽습니다. 왜냐하면 히알루론산 필러는 히알루론산을 녹일 수 있는 효소제가 있기 때문에, 히알루로니다제라는 효소제가 있기 때문에 이 효소제만 주사를 하면 이틀 내지는 삼 일 정도가 지나면 대부분 다 물로 녹아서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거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한 음경 확대도 비수술적으로 가능하고, 히알루론산 필러를 주입한 경우 제거도 비수술적 주사로 제거가 모두 가능합니다. 어, 지금까지 어, 진피를 이용한 음경확대 수술에서부터 필러를 이용한 음경확대 수술의 어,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떤 방법이든 약간 난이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 제거 수술은 모두 다 가능합니다. 특히 히알루론산 필러는 이제 제거도 굉장히 쉽게 되기 때문에 음경확대 수술을 어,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한번 어, 고려를 해 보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